여러분, 혹시 나는 왜 이럴까 하면서 자책한 적 없으신가요? 긍정적인 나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요. 오늘 바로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거창한 계획 같은 거 말고요. 매일매일 나 자신과 하는 아주 작지만 강력한 약속들. 이걸로 어떻게 우리 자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나만 딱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이 성공으로 가는 길에 가장 큰 걸림돌, 가장 큰 장애물이 있다면 그게 뭘까요? 외부 환경? 아니면 나를 힘들게 하는 다른 사람들일까요? 놀랍게도 정답은 바로 우리 자신일 때가 많다는 겁니다. 조너선 클레먼스라는 분이 돈에 대해 생각하는 법이란 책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많은 경우 우리는 우리 자신의 최악의 적이다. 와, 정말 뼈 때리는 말 아닌가요? 생각해보면 우리 내면의 목소리가 때로는 세상에서 가장 혹독한 비평가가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문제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해요. 먼저 우리가 왜, 어떻게 스스로의 최악의 적이 되는지부터 살펴보고, 그리고 여기에 대한 해결책으로 약속이라는 키워드를 제시할 겁니다. 그 다음엔 구체적으로 마음가짐과 행동을 위한 약속에는 어떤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이 좋은 약속들을 어떻게 하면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고 쭉 지켜나갈 수 있는지 그 방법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우리 자신의 최악의 적. 일단 인정하는 것부터가 시작이겠죠. 내 안에 나를 갉아먹는 그 목소리, 그 습관들, 외면하지 말고 한번 솔직하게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죠. 여기 몇 가지가 있는데요. 어떠세요? 좀 찔리지 않으세요? 뭐 예를 들면 스스로를 막 비하한다거나, 에이, 내가 뭘 하면서 나를 과소평가하는 거예요. 돈 문제도 그렇죠. 미래를 위해서 저축해야 하는 거 알면서도 당장 쓰고 싶은 마음에 과소비하고, 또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직업을 그만두지 못하고 계속 다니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진짜 흔한 거. 이제 와서 뭘 새로 시작하기엔 너무 늙었어! 이런 생각들. 이게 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발목을 잡는 아주 흔한 방법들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악순환의 고래를 어떻게 끊어낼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약속의 힘. 근데 여기서 말하는 약속은요, 새해부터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될 거야, 이런 거창한 결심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지켜나가는 아주 사소한 약속. 바로 그게 진짜 변화를 만드는 열쇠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일의 약속이라는 게 뭐냐면요. 정말 별거 아니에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차곡차곡 쌓고 긍정적인 나를 만들기 위해서 매일 의식적으로 하는 아주 작고 꾸준한 다짐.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세 개 있어요. 바로 작고, 꾸준하고, 그리고 의식적으로 한다는 거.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유명한 음악 프로듀서인 릭 루빈이 이런 말을 했어요. 성공은 당신 외부의 변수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와, 이게 딱 맞는 말 같아요. 결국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를 만드는 것도 성공하는 것도 다 외부 환경 탓이 아니라 전적으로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는 과정이라는 거잖아요. 이 말은 곧 뭐예요? 우리가 이걸 직접 통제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정말 희망적이지 않나요?
자, 그럼 이제부터 진짜 실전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약속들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볼게요. 그 첫 번째는 바로 마음가짐을 위한 약속이에요. 모든 건 생각에서부터 시작되니까요. 우리 머릿속에서 스스로에게 하는 말, 그 내면의 대화부터 바꿔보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보신 적 있나요? 뭔가에 확 꽂혀서 아자, 해보자 하고 시작했다가 금방 식어버리는 거예요. 쉐인 페리시라는 작가가 바로 이 점을 지적하는데요. 영감이나 흥분 같은 뜨거운 감정은 우리를 출발선에 세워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를 목표 지점까지 꾸준히 가게 하는 힘은 그런 감정이 아니라 차갑다 싶을 정도의 훈련된 꾸준함이라는 겁니다. 반짝하는 영감보다 매일매일 하는 그 꾸준함이 훨씬 더 강력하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 갖고 있는 생각이 있죠? 바로 창피함은 무조건 피해야 한다는 생각. 뭔가 새로운 걸 시도했다가 망신당할까봐, 당황스러운 상황에 놓일까봐. 그런 두려움 때문에 아예 시작조차 안 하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잖아요.
그런데 만화 딜버트로 유명한 스콧 애덤스가 이걸 완전히 뒤집는 얘기를 해요. 당황스러움은 피해야 할 게 아니라 투자다. 와, 생각의 전환이죠. 당황스러울 수 있는 위험을 감수하는 행위 자체가 결국 나의 성장과 회복 탄력성에 대한 투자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좀 불편하고 창피할 수 있어도 그게 장기적으로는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이 관점 정말 멋지지 않나요?
자, 그럼 당황스러움은 투자다 같은 이런 멋진 생각들을 어떻게 매일의 약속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이런 다짐들을 해보는 겁니다. 나는 내 인생에 닥치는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어. 나는 두려움 속에서 살지 않을 거야. 나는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먼저 볼 거야. 이런 긍정적인 문장들을요, 매일 아침 거울 보면서 스스로에게 이런 약속을 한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 자체가 달라질 겁니다.
자, 이렇게 마음가짐을 다잡았다면 이제는 직접 몸을 움직일 차례입니다. 바로 행동을 위한 약속이죠. 아무리 좋은 생각도 결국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쵸?
아까 셰인 페리시가 말했던 훈련된 꾸준함, 기억나시죠? 그게 바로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 CNN 의학 전문 기자인 산제이 굽타 박사가 제안하는 SHARP 계획 같은 거예요. 이건 뇌 건강을 위한 약속인데 앞글자를 딴 거예요. S는 설탕 줄이기, H는 수분 똑똑하게 섭취하기, A는 오메가3 같은 좋은 지방 더하기, R은 식사량 줄이기, P는 미리 식사 계획하기. 보세요. 전부 다 일상에서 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행동들이죠. 바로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여서 나 자신에 대한 존중감을 키워주는 겁니다.
행동을 위한 약속이 꼭 이렇게 복잡할 필요는 없어요. 훨씬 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것들도 많습니다. 예를 들면 걸을 때 평소보다 한 25% 정도 좀 더 빠르게 걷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랑 얘기할 때 시선을 피하지 않고 눈을 마주치는 것. 목소리를 좀 더 자신감 있게 내고 활짝 웃는 것. 이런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내 뇌와 세상에 난 자신감 있는 사람이야 라는 신호를 계속 보내는 거거든요. 여기에 더해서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다거나 삶이 지루해지지 않게 새로운 걸 시도해보는 것도 정말 좋은 약속이 될 수 있겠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이 좋은 약속들을 어떻게 지키는데? 영감은 넘치는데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어떻게 하면 이 반짝이는 영감을 평생 가는 습관으로 만들 수 있을지 그 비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비밀은요, 생각보다 정말 간단합니다. 바로 아주 작게 시작하는 것. 너무 거창한 목표를 세우면 시작도 하기 전에 지레 겁먹고 포기하게 되잖아요. 세컨드 브레인의 저자 티아고 포르테가 이렇게 말했어요. 스스로에게 물어보라고요. 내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기 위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가장 작고 가장 쉬운 일은 뭘까? 바로 그 한 걸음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부담 없이 작은 성공을 계속 맛보는 것. 그게 바로 계속 나아갈 수 있는 힘을 만들어주는 진짜 비결이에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게 하나 있어요. 우리의 목표는 완벽이 아니라는 겁니다. 목표는 진전이에요. 어제보다 딱 한 발짝이라도 나아가는 것. 매일의 이 작은 발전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에는 단단하고 강력한 삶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 중간에 좀 실수해도 괜찮아요. 넘어지는 건 과정의 일부일 뿐이니까요. 툭툭 털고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리 안에 가장 큰 적이 바로 나 자신일 수 있다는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그 나를 바꾸는 작고 꾸준한 약속의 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공은 여러분에게 넘어갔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기서 그냥 끝나지 않으려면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필요해요. 오늘, 아니 바로 지금 당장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어떤 약속을 하시겠어요? 아주 사소한 거라도 괜찮습니다. 그 작은 첫걸음이 여러분의 내일을, 그리고 인생 전체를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